특정한 모양과 분포를 가진 미세 석회화는 유방암의 초기 징후일 수 있어 확인이 필요합니다.
있거나 아니면 또 작은 것들이 규칙적으로 이 석회가 있고, 그다음에 암세포에서 보이는 미세석회화는 정상세포와는 달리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상 판독에서 그 특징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.
둥글고 균일한 모양의 석회화는 대부분 양성 변화로 특별한 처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. 하지만 모양이 들쭉날쭉하거나 작은 점들이 한 곳에 모여 있을 경우 추가 검사가 필요합니다. 최근에는 쓰리디 유방 촬영을 통해 미세 석회화의 위치와 성격을 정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치밀 유방을 가지신 여성분들은 일반 유방 촬영술로 석회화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쓰리디 유방 촬영술을 이용하면 진단의 정확도를 훨씬 더 높여줄 수 있는
유방 석회화는 대부분 걱정할 일이 아니지만 미세 석회화 소견을 받았다면 형태, 분포, 영상 자료를 바탕으로 더 정확한 확인이 필요합니다.
유방 초음파 소견이 있다면 이런 사진을 한 번 더 찍어보시고.